의식주에서 가장 앞에 있는 의는 옷의 중요성을 보여주는데요. 우리는 항상 옷을 오래 옷답게 입기 위해 세탁을 실시합니다. 이에 힘쓰는 분들이 계십니다. 바로 세탁업 영업주인데요. 이들에게 위생 정보와 새로운 기술을 전달하는 교육이 개최됐습니다. 현장을 전해드립니다.
듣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박강수 구청
지난 이십 일 마포구청 대강당에서 세탁업 영업주 위생교육이 개최됐습니다.
공유를 좀 구하고자 하는데 오늘도 날씨가 굉장히 좋습니다.
세탁 서비스의 수요가 커지며 관련 기술과 위생이 중요해짐에 따라 열린 교육에는 관내 세탁업 영업주 약 이백 명이 참석했습니다.
회장이신 우리 김용대 회장님 이교시 이제
교육은 전문가, 기술위원 등이 진행했으며 소양교육, 공중위생관리법령, 경영개선 및 소비자보호 등 다양한 교육을 진행했습니다. 또한 사업 운영에 대한 필요한 정보와 새로운 기술을 배우며 알찬 시간을 가졌습니다.
해외협력 부회장이신 김기태
이날 교육을 통해 세탁업 관계자들이 세탁업 발전에 함께해 주시길 바라며 마포구도 영업주의 어려움을 파악하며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수업을 하셔야 되겠다. 그래서 지금 이제.
안녕하십니까, 최장호입니다. 더 많은 뉴스와 마포구 이야기를 보고 싶으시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 좋아요와 알람 설정을 하시면 다양한 소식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항상 저희 마포투데이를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